Timber. Timber. <laughs> 안녕하세요 올리버 쌤입니다 나무 하나를 쓰러뜨리더니 작은 나무 가지를 체리에게 내미는 브렛 할아버지 갑자기 왜 나무를 쓰러뜨려나 궁금하실 텐데요 그렇게 쓰러진 작은 나무를 번쩍 들고 집으로 향하는 브렛 할아버지 사실 이곳은 미국 크리스마스의 전통이랍니다 바로 진짜 나무를 잘라다가. 크리스마스 트리로 활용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러려면 밑동을 잘 정리해야 하는데요. 그 모습을 유심히 관찰하고 있던 제리. 먼저 일어나더니 직접 해보고 싶어 하는데요. 그러자 위험해 보여도 안전하게 시도해 볼수 있도록 해주시는 브렛 할아버지. 덕분에 웃으며 뚝딱 만들어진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입 날에 다시 봤을 때는, 조명과 장식품으로 아주 근사해 보였는데요. 그래도 크리스마스트리의 핵심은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은 꼭 트리 아래로 가야 하죠. 그곳을 아는 체리는 쟁겨온 선물들을 트리 아래로 가져다 놓는답니다. 체리가 선물 준비로 바쁜 동안. 거드란 칠면조로 요리한 할아버지 브레드. 덕분에 아주 풍요로운 크리스마스 저녁 식사가 준비되었네요. 한국처럼 맛있는 크리스마스 케이크는 없지만 미국의 크리스마스는 온 가족과 들러앉아 식사하고 대화하는 풍근한 명절이죠. 하지만 이 명절의 하이라이트는 머니머니 뭐니 뭐니 해더 선물인데요. 무거운 선물도 척척 날아내는 선물 요정이 된 제리. 갖고 싶었던 장난감 선물도 받고 생각지도 못했던 장난감 선물을 또 받고 너무나 행복해했답니다. 그런데 너무 큰 나머지 트리 아래에 못 들어간 선물이 하나 남았어요. 바로 어머니 로이오사를 위한 선물인데요. 사실 크리스마스 트리를 자르고 거실 한 구석에 세워놓았던 날. 바닥에 떨어진 나뭇가지를 치운다고 로이오사가 청소기를 꺼내오신 모습을 봤는데요. Whoa. Have to pull it by the back. 세상에 이게 뭐야? 엄청나게 크고 무거워 보이는 청소기. 그래도 무려 미국에서 제일 가는 브랜드. 요 so 이게 최고인 줄 알고 거의 20년간 이정소기만 쓰셨다고요 일일이 콘센트를 잡고 기운 다음 천천히 청소에 방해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데요 Move the a n 파워 무 elbow growing spirit. because this one catches on the l u g 다 It d o n t h e r o a 다 Why does he hate it when he does? He's trying to watch football or something. And uh, if I'm expecting company, I said, I've got to get this done. And then he sits here like this. He oh. <laughs> So the guy came under his legs and goes. <laughs> <laughs> That's pretty funny. Listen to this. Why is that so loud? Listen to it. Because it's got a bag in it. No, it's all the plastic. Listen to the plastic. Yeah. That's a lot. 모든 관절 자체가 힘들이 들리는 정수기쳐도 정수에 거들어보는데요야야 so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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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이없는 것은 이렇게 열심히 청소해도 먼지를 뱉어내서 오히려 더 더러워지기도 한다는 건데요 보시다시피 헤드 회전도 거의 안 됐어 가구 구석구석도 청소하기 매우 어려워 보이는 모습. 이렇게 오래되고 무거운 청소기로만 살림하신다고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So, 총리하는 모습을 볼때는 왠지 죄질감이 강하게 느껴졌어요 이런 살이 대신 어머니가 이런 청소기를 쓰는 동안 저희는 가벼운 무선청소기를 쓰고 있었으니까요 사실 지난 집들이 영상에서 저희가 쓰고 있는 다이슨을 보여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공통된 피드백을 주셨어요 요즘 한국에서는 다이슨 청소기를 딱히 최고로 안 친다 국산 청소기가 훨씬 좋아졌다 그래서 제가 청소기를 추천해 달라고 댓글을 달았는데 많은 분들이 LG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을 믿고 어머니 선물로 LG 청소기를 골랐어요 다들 이모와 말씀해 주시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Cause ours the water filter rope. I, I know a telescope. Yeah. Is oh, it? How'd you know? I didn't know. I mean, wait, what is this? It's a sound around, isn't it? What? A sound around? What is a sound around? Well, when you used to have stereos. Oh, no, it's sound. Oh, it's a water... water filter thing. 고요 무슨 y h o 를한 번도 안써 e y 그런지 직접 보고도 먼지 모르는 e 이 오사. 도답해서 제가 e y h 라고 설명해도 먼지 모르니까 별로 좋아하지도 않은 표정. 아 어쩌죠? 그래서 다음 말 하... 지 제가 직접 출동해서 설치해드렸어요. 편하게 꺼낼 수 있도록 거실 구석에 설치해드리는데요. 그때까지도 별 감흥이 없는 로이요사 표정. 모든 명절 손님이 떠난 뒤에야 처음으로 만져보시는데요. 조용해서 신기한지 처음으로 웃어 보이는 로의 여사. 쉽 yeah, right? okay. yeah, yeah. no. 구석구석 쉽게 정수할수 있어서 좋으신지 갑자기 계속 구석을 찾으시는데요 아이고 이게 뭐라고 하이처럼 신화하시는 로이오사이렇게 uh -huh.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니 진짜 바꿔드릴걸 최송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사실 저는 5년차 다이슨 소비자 LG 청소기가 궁금해서 잠깐 만져보는데요. Whoa, what? 여기서 제가 더 놀랐어요. 다이슨은 버튼을 꼭 누르고 있어야 작동이 되거든요. 별건 아니지만 큰 집을 청소하다 보면 손가락이 아프기도 한데요. 요 Cause with the Dyson, you have to constantly pull the oh, sugar. Oh yeah, and that's a pain to do that. Well, I mean, it, for me, it's not really a pain, but that's cool. You can just kind of hit the power button and just forget about it and just go. La di da da, la di da da. That's cool. That's a good, Whoa. That's oh, and look, turbo. So we can. Oh, if you're like, if there's a lot of dust, you can speed it up. So the transition from the tile to the rug is yeah. that? 크로키 no no 청소기가 작동하는 모습에서 계속 눈을 못 떼는 로이오사. Wow, yeah, awesome, like 소음 차이도 아주 커서.

저희 so 집 다이슨 청소기를 비울 때는 네. 처음 <laughs> 더럽죠? 이렇게 열어서 버리는 형식이라서 조심하더라도 먼지를 어느 정도 먹을 수밖에 없는데요. 반면에 LG 청소기는 충전기에서 자동으로 먼지통을 비운다고요. So, oh, wow. Gente. Oh, look. Wow. It's nothing l not e Not even a it's yeah. 솔직히 저는 여기서 많이 감동해서 여러분이 왜 추천해 주셨는지 알거 같더라고요. 게다가 달스는 액세서리 놓을 데가 따로 없었어. 신경 쓰지 않으면 항상 주변이 난장판인데요. 개판이네요. 그런데 이건 충전기에 수납장이 있어서 모든 액세서리가 깔끔하게 보관되는 점도 좋았어요. 기능 있는 곳은 싹 감추는 곳을 좋아하는 미국인 취향에 딱이네요 그렇게 뿌듯함을 채워준 크리스마스 선물 오래된 20년 정소기는잘 가요 꼭 쉬세요 안녕 은퇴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어요? 네, 사실 저희 집에 한국산 가전이 많이 없습니다. 이집지을 당시에 저희는 돈 많이 없어서 그냥 가장 기본적인 저렴한 가전으로만 채웠거든요. 그래서 TV 1 0 0원 거의 다 미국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댓글 안 주셨으면 아마 한국산 정수기를 선물 못 해드렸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원장 베스트 크리스마스 선물이었습니다. 특히 러이 여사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너무 기었습니다 네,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니까 로이오사 로이오사 집에 냉장고도 있는데 너무 오래됐어요. 화석입니다. 만한1 5년 됐는데, 네, 갑자기 몇년 전부터 <laughs> 아 생각해 보니까 뭔가 좀 슬프네요. 네, 몇년 전부터 워터 필터가 고장나서. 물이 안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동안 계속 그 생수만 드신데요 아, 물론 할아버지 브래드가 그거 고칠거라고 하셨지만 아 그런 말씀하신지 벌써 2년 정도 된것 같아요 그래서 또 선물 생각 중입니다 네 여러분 혹시 추천할만한 냉장고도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꼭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의 편 100x 백배로 영상 마지막에 예문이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이 빠바이 안녕하세요 벤쿠버와 토론토, 라스베가스로 이동하시는 분들 유기견의 이동을 꼭좀 도와주세요 진도백구 몽실이 진도왕구 진순이 웃는 모습이 이쁜 핑코 통통하고 귀여운 이슬이 이 아이들 모두 입양이 확정되었어요 이 아이들의 이동을 꼭좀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표현 100배로 A hundred times This vacuum cleaner is a hundred times better. This vacuum cleaner is a hundred times better. I feel a hundred times better thanks to the medicine. I feel a hundred times better thanks to the medicine. You look a hundred times worse today. You look a hundred times worse today. A jet is a hundred times faster than a boat. A jet.